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사백삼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우상이란 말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상이란 무엇인가? 굉장히 많이 쓰죠. 많이 쓰는데 이것이 한자로 어떤 뜻을 가지고 혹시 그 안에 또 좀 깊은 뜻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보면 청소년들의 우상이다, 스포츠 선수다, 뭐 가수다, 뭐 여러 가지 어, 인기 있는 사람들도 우상으로 여기고 그쪽으로 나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우상이다. 그렇지만 청소년만 우상이 있는 것은 아니죠. 나이가 들, 들어도 나이 든 사람은 그 나름대로 우상이 있습니다. 또 사회적인 대단한 인물이 아니라 하더라도 개인적으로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뭐 생각하는 그런 사람도 있겠죠. 어쨌든 우상이란 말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종교, 특히 기독교에서는 우상 숭배, 뭐 이건 굉장히 반대를 하죠. 어, 우상을 숭배해서는 안 된다, 그런 것이 있고, 또 조금 철학적인 용어로는 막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동굴의 우상이다, 시장의 우상이다, 종족의 우상이다, 이런 또 개념이 조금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어, 상식적으로 조금 알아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뭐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개념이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우상이라는 말을 쓰다 보면 이 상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상자에는 한자로 보면 막 크게 이러한 상자와 이러한 상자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자, 글자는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낱말 속에서 쓰임으로써 어떻게 구분하느냐? 좀 중요합니다. 한자를 좀 알아도 상당히 헷갈립니다. 오늘 제가 그것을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서로 상자에서 우리가 관상을 본다든지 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 서로 상자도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와 뜻이 좀 비슷합니다. 근데 구별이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 서로 상은 빼고 요 앞에 코끼리상 그리고 형상상이라는 글자인데 이 두 가지는 낱말 속에서 어떻게 구분되는지 같이 한번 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상. 글자가 상당히 어렵지요? 짝 우자입니다. 짝. 또 인형이라는 뜻도 있어요. 형상상, 상입니다. 자, 짝이라는 것은 어, 어떤 커플이라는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어쨌든 막 사람과 대비해서 쓴다고 봐서 사람 인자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글자가 상당히 중요하죠. 이 글자는 부서 글자는 아닙니다. 이 그냥 단독으로 이렇게 나온 글자예요. 단독은 또 잘 안 쓰이겠죠. 긴 꼬리 원숭이 우라는 뜻을 담았는데, 막 꼬리가 긴 원숭이다, 막 이렇게 보고 모양이 이렇다, 이쪽에 막 위에가 얼굴인 것 같고 또 아래 뭐 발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되겠죠. 어디서 많이 본 글자지 않습니까? 위에다가 이렇게 풀초를 하게 되면 일만이라는 뜻으로 일만만이에요. 풀초를 없애면 어, 긴 꼬리 원숭이 우다. 이 글자가 꽤 여러 글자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것을 눈여겨봐둘 필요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 사람을 붙여서 짝이다. 왜냐? 긴꼬리 원숭이는 사람과 비슷한 행동을 한다. 짐승 중에 원숭이가 그래도 사람과 가장 비슷하죠. 그래서 어, 늘 짝을 이루고 다닌다든지 막 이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비슷한 형태를, 어, 형성, 어떤 행동을 하는 막 그런 것도 어, 해서 짝이다. 물론 생김새도 다른 동물보다는 사람과 좀 닮았죠. 그리고 그것이 이제 인형이다. 왜 인형이라는 뜻을 가질까 하는 것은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이것이 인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형상이라는 것은 형상상은 어떤 모양을 얘기하죠. 자, 여기에도 뭔가 사람인이 붙었습니다. 예, 왜 붙었는지는 예, 좀 궁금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코끼리상이에요. 코끼리는 어, 이것은 코끼리의 모양을 그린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여기 코끼리 같으냐 아니냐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코라고 생각하고 길게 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어쨌든 이것은 부수자는 아닙니다만 이 단독으로 서 있는 어떤 중요한 글자예요. 한자에서는 특히 중요합니다. 한자, 한자는 어, 상형 문자다 할 때 바로 이것이 어, 상, 모양을 나타내는 글이다. 그래서 코끼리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람이 붙어서 어쨌든 형상이라는 뜻을 가진다. 그러면 우상이라고 할 때는 뭔가 인형과 같은 모양이다. 그렇죠. 우리가 뭔가 우상을 만든다 하면 사람이 알 수 있는 모양으로 어떤 것을 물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인형과 같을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상에서는 인형이라는 뜻을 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긴꼬리 원숭이 우를 조금 더 이 동물의 특성 속에서 나오는 낱말의 뜻, 의미하고 있는 이미지, 함축하고 있는 뜻이 뭔가 한번 볼까요? 우선 사람과 좀 닮았다. 특히 원숭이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과 닮았다고 일단은 가정을 합니다. 둘째, 그리고 짝을 이루어서 다닌다. 어, 혼자 다니지 않고. 네. 그러나 사람보다는 좀 어리석다. 그렇겠죠. 사람과 비슷하지만 사람보다 한 수 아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이 이 원숭이의 어, 간을 먹으면 몸에 좋다, 좋아진다. 사람과 비슷하니까 그러겠죠. 그래서 어, 그렇게 생각을 해서 예전에부터 막 좀 그런 행위가 있었는 모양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가죽이 남지 않겠습니까? 가죽으로 박제를 해서 인형 같은 걸 만들었다. 원숭이 모양 비슷하게 만들 수 있겠죠. 박제를 해서. 그래서 인형이라는 뜻도 있다. 그래서 이 글자 속에는 이러한 특성을 보다 보니까 짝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고, 함께 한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 또 좀 어리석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 인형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써서 다른 글자와 합쳐서 만드는 글자들이 있는데, 그러한 글자들은 이러한 뜻을 속에 품고 있다. 우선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상을 일반적으로 제가 인형이라고도 했습니다. 우선에 인형으로 따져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전을 한번 찾아보니까 나무나 돌, 쇠붙이 따위로 만든 사람이나 신의 형상이다. 그렇겠죠. 그리고 또 신앙의 대상으로 삼는 잡신의 상이다. 뭐 이렇게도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우상을 숭배한다 할 때 이것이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또 맹목적인 인기나 추종, 존경의 대상을 또 우상이라고도 합니다. 그렇죠? 제가 가진 사전에는 예문이 그는 청소년들의 우상인 야구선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상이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우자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긴 꼬리 원숭이인데 짝이다, 함께한다, 어리석다, 인형이다 이런 뜻을 많이 가, 어쨌든 이 글자가 좀 품고 있는데, 그래서 사람인을 붙이면 짝이라는 뜻을 가진다는 것이죠. 특별히. 그래서 배우자다 또는 우연이다 할 때도 이걸 씁니다. 그리고 여기에 천천히 걸을 착, 쉬엄쉬엄 걸을 착자를 붙이면, 착받침을 붙이게 되면 만난다는 것이에요. 어, 함께 하는 것이니까 길을 가다가 함께 만난다. 어떤 경우가 어떻다, 대우가 어떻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심을 붙이면 어리석다. 긴꼬리 원숭이는 사람과 비슷하지만 사람보다는 한 단계 낮은 좀 어리석은 게 있다. 그래서 어리석을 우라고 합니다. 우롱한다. 사람은 우롱하지 마라. 그렇죠. 무직하다. 저 사람은 성격이 상 우직해. 아주 그냥 뭔가 좀 융통성이 없고 막 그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진면을 붙이면 머무른다. 특히 일시 머무른다. 오래 머무르는 게 아니고 잠깐 머무른다. 그래서 우거한다는 것은 어디에 임시 머물러 사는 것을 우거한다. 이렇게 합니다. 또 이소 우화라든지 할 때 우화라고도 할 때 이걸 씁니다. 자, 모, 여기에 좌부변을 쓰면 모퉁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막 이것은 잘 쓰지 않습니다만 사우 내 모퉁이다. 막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여기에서는 나름대로 이유를 설명하고 요 두 자는 왜 그렇게 되는지 설명을 안 하느냐? 네, 제가 좀 지식이 짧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제 마음에 쏙 드는 설명도 별로 없었습니다. 학자들이 연구한 것 중에. 어쨌든 이것이 어, 집과 좌부변 들었을 때는 이런 뜻으로 쓰인다라는 것만 아셔도 되겠죠. 자, 상에서는 어, 우상에서 상이 이 형상상을 썼어요. 형상상을 썼는데 기본적으로 이 글자보다는 이것이 먼저 있었겠죠. 이것이 코끼리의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코끼리라는 뜻을 가지면서 또 모양이다, 그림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코끼리의 모양을 보고 이 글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인을 붙이면 형상상이다. 이 코, 이 코끼리 상에도 모양이다, 형상이다는 뜻이 있습니다만 여기에서 대표훈이 형상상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일반적인 형상이 아니라 본뜬 형상이에요. 어떤 것이 있는데 그것을 본을 떴다. 본을 떠서 만든 형상을 이 사람인을 붙입니다. 사람이 본을 뜨겠죠. 그리고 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닮았다. 자, 그러면 위에 코끼리 상은 실제 코끼리를 뜻하고 아래에 사람인이 붙은 것은 뭔가 모양을 본뜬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글자를 써서 만드는 글자는 별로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옛날 중국에 중원에는 코끼리가 살았는데 나중에 기후변화로 인해서 다 아래쪽으로 남쪽으로 다 내려가고 중원에는 이 코끼리가 없어졌습니다. 없어지다 보니까 이 글자를 가지고 만드는 다른 글자가 많지 않아요. 우리가 흔히 쓰는 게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자, 그래 여기에 나여라는 글자를 붙이면 미리라는 뜻입니다. 예지한다, 예습한다, 예방한다 할 때 미리 안다, 예상한다. 왜 그러냐? 그게 코끼리를 붙였느냐? 설이 여러 개 있습니다만 코끼리는 자기가 죽을 때를 미리 안다, 미리 알고 무덤을 간다. 그렇게 해서 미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코끼리상과 형상상은 많은 낱말을 만듭니다. 그런데 실제로 한자를 좀 알더라도 어떤 경우에 이 글자를 쓰고 어떤 경우에 이 글자를 쓰느냐 하는 것은 상당히 구별하기 어려운데 제가 그 키포인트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코끼리상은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것, 우리가 실제로 눈에 보이고 실제 하는 것을 나타낼 때 이 글자를 쓴다. 그런데 이 형상상이라는 것은 실제로 보이기는 물론 하겠지만은 원래는 기본적으로 만든 것이다. 만든 모양이다. 사람이 만들었다. 이것은 자연적으로 있는 눈에 보이는 것이고 이것은 사람이 만들어서 보이는 것이다. 사람이 그래서 사람 인자가 들어갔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빛에 따른 모양이다. 어떤 빛이 비치면 또 그림자 같은 모양이 생기겠죠. 어쨌든 그래서 그것도 한다. 그리고 사람이 생각한 모양이다. 이런 경우에는 이 형상상을 쓰고 그 위에 자연적으로 실제 하는 것을 나타내는 눈에 보이는 것은 코끼리 상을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구분이 사실 보면 잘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 자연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 자연적으로 있어서 눈에 보이는 것은 이것을 쓰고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었다든지 생각한다든지 뭔가 빛에 의해서 어, 비춰진다든지 그럴 때는 다 이 글자를 쓴다. 앞으로 낱말을 만날 때 한 번씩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기상이다. 어떤 천체 기상. 예, 기상이라는 게 뭐 눈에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글쎄요. 뭐 비가 온다, 눈이 온다, 뭐 그런 것은 보인다고 볼 수 있겠죠. 현상이다. 어떤 자연적인 현상, 지금 드러나 보이는 어떤 실제적인 것을 현상이라 한다. 또 구상이다. 구체적으로 보인다. 또 추상이다. 추상이라는 것은 상을 뽑았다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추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추상이라는 것은 실제 보이는 것인데 그 중에 중요한 부분, 특별한 것을 뽑은 모양이다. 그래서 강조한 것이다. 그래서 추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만상, 삼라만상, 온 세상의 모든 어떤 보이는 물건을 만상이라 한다. 그때는 상을 쓴다. 자, 이제 사람이 만들었다거나 생각했다거나 하는 그런 형상을 보게 되면 상상을 한다.
상상은 실제 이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원래는 상상이 사실은 코끼리 상이었어요. 코끼리를 생각합니다. 아, 코끼리가 어떻게 생겼을까? 옛날에는 이 지방에 코끼리가 있었던데 지금은 없어졌는데 남아있는 거는 코끼리의 뼈밖에 없어요. 뼈. 상아라든지 다른 뼈가 있다. 뼈만 보고 코끼리를 생각하는 것이 원래는 그것이 상상인데 이것조차도 이제 그것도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상자를 붙여서 쓴다. 이렇게 되겠죠. 영상이다. 예, 동영상이다 할 때 이것도 빛에 따라서 생긴 찍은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동상이다. 이것도 사람이 만든 상이에요. 자연적으로 생긴 상이 아니고 사람이 만든 것이다. 현상이다. 자, 여기에도 현상이라는 거 있고 여기도 현상이 있는데 글자 한자에 따라서 뜻이 다릅니다. 여러분 사전을 한번 다시 한번 이 시간 끝나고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풀이해 놓았는지. 여기에서 현상을 쉽게 얘기하면 어떤 상을 나타낸다, 드러낸다. 사진을 찍어서 필름 현상을 한다 할 때 이런 것을 씁니다. 네. 우상이다. 오늘 만든 것. 사람이 만든 상이에요. 우상은. 사람이 인형처럼 만든 상이다. 불상이다. 부처님 상도 사람이 만든 상이에요. 그렇죠? 초상화, 초상, 초상화. 그것도 사람이 그린 것이죠. 사람이 또는 만든 것이죠. 그래서 이 상자와 코끼리 상과 형상상을 어떻게 낱말 속에서 구분해서 쓰느냐 하는 것은 어떤 나름대로 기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조금 이제 좀 철학적인 그런 철학자 한 말이니까 좀 철학적인 것이겠죠. 영국의 철학자 베이컨이라는 사람이 어떤 인간 지성에 근거한 네 가지 편견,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인식, 어떤 지성, 그것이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다. 예. 그리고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 고정관념이다. 이런 것은 이제 사람은 누구나 그런 것을 가지고 있다. 고정관념, 편견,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우상이란 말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동양 한자권에서는. 원래 우상이라는 것은 요즘은 아이돌이라는 막 그런 말을 많이 씁니다만 옛날 라틴어의 이돌라라는 어떤 아이돌과 같은 그런 낱말인데 그것을 동양권에서 우상으로 번역해서 쓰고 있다. 자, 종족의 우상이다. 어떤 집단의 공통적인 성질이다. 한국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가질 수밖에 없는 편견, 선입견. 중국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글쎄요. 조상 대대로 전해 내려온 것이겠죠. 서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가질 수밖에 없는 어떤 인식, 그런 것을 어떤 종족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가지는 것, 종족의 우상이다. 동굴의 우상이다. 사람이 동굴에 갇혀있다. 그래서 거기에서 보이는 것밖에 볼 수 없다. 그리고 동굴은 희미함으로 온전하게 볼 수도 없다. 어떤 개인의 특성이나 상황에 따라서 가질 수밖에 없는 지식의 한계, 고정관념, 편견, 선입견을 우리가 동굴의 우상이다 한다. 한 번씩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이 돼요. 그리고 시장의 우상이다. 자, 사람들은 시장에서 이렇게 서로 교류를 합니다. 교류를 할 때 말을 가지고 합니다. 그렇죠? 어떤 언어가 사고를 제한한다. 자, 언어는 세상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뭐 영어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 언어가 가지는 데는 어쨌든 뭔가 사고를 제한할 수밖에 없다.
어, 모든 만민들이 모든 언어에 다른 언어를 가졌다 하더라도 똑같이 이렇게 어, 커뮤니케이션 되는 것은 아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우상이 있다. 우리, 우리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우리의 사고를 제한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영어를 씀으로 말미암아 가질 수밖에 없는 제한은 있긴 있다. 그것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극장의 우상이다. 자, 이것은 이제 전통이나 권위, 그래서 계속 내려오면서 전시가 되면서 보여주면서 세뇌를 시키겠죠. 그것이 이제 어, 일반적으로는 무비판적으로 좀 수용이 된다. 그래서 네 가지 우상이 있다. 이때도 어, 우리가 우상이란 말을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일반적으로 우상을 숭배한다 그러면 그게 확 몰입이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 몰입이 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조금 한계를 가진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이제 아이돌이라고 하죠. 우상을, 아이돌을 번역을 합니다. 요즘은 아이돌이라는 말 그대로 많이 씁니다만 청소년들에게 인기 있는 젊은 연예인, 주로 가수를 아이돌, 아이돌 그룹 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상이란 뜻으로 젊은이들에게 인기 있는 젊은 연예인을 아이돌이라고 한다. 결국은 앞에서 말씀드린 베이컨의 네 가지 우상도 아이돌이란 영어에서 이렇게 번역이 된 것이다. 자, 오늘 우상, 인형처럼 만든 상이다. 어떤 형상을 만든 것이다. 네. 만상이다. 상상이다. 동상이다. 그런데 여기서 상이라는 것은 사람 인빈이 붙는 형상상과 붙지 않는 코끼리상은 자연적으로 보이는 그런 것은 이런 것을 쓰고, 어떤 사람을 매개체로 해서 변해서 만들어진 모양이나 보이는 것 생각하는 것은 다 이런 어, 형상상을 쓴다. 이렇게 되겠죠.